안녕하십니까. 전 시간에는 ATM의 사례를 가지고 기능 아키텍처에서 이제 정의한 기능 요소와 시스템 요구사항의 비기능적 요구사항을 물리적 아키텍처에 할당하는 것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균형 잡힌 시스템 정의를 위해 요구사항 분석, 기능 분석 및 물리적 아키텍처 정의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시스템 분석 활동 중에서 핵심이 되는 절충 분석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에 숨어있는 범위 위험, 자원 위험, 일정 위험이 있는데 범위 위험이 절반에 가까운 47%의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발생 건당 평균 일정 지연은 약 8주에 해당합니다. 자원 위험은 28%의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건당 평균 일정 지연은 약 7주에 해당하며 일정 위험은 25% 정도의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건당 평균 일정 지연은 약 6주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범위 위험을 우선적으로 잘 다루는 것의 중요성에 대하여도 강조했습니다. 이 범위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한 가장 기본이 되는 활동은 균형 잡힌 시스템을 정의하는 것임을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균형 잡힌 시스템 정의의 기본이 되는 요구사항 분석, 기능 분석 및 물리적 아키텍처 정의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와 같은 시스템 정의 과정에서 최적의 균형을 이루도록 하기 위해 올바른 의사결정을 해야 하는데 이 의사결정의 근거가 되는 시스템 분석 데이터의 제공이 요구됩니다. 이 분석 데이터 제공을 위한 가장 핵심적 활동이 절충 분석입니다. 따라서 시스템 분석 활동 중에서 절충 분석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시스템 분석의 목적은 상충 문제를 해결하여 최적의 균형 잡힌 시스템 정의를 하고자 함입니다. 이 상충 문제는 요구사항 분석, 기능 분석 및 아키텍처 설계 과정에서 뿐만 아니라 시스템 효과성 분석 및 위험관리에서도 발생하기 때문에 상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역량은 매우 중요합니다. 도출된 요구사항과 식별된 제약사항, 그리고 기능 아키텍처와 물리적 아키텍처에 대하여 신뢰성, 유지보수성, 적응성, 검증성, 이동성, 생존성, 효율성, 정합성, 상호운용성, 사용성, 재사용성, 유연성, 호환성, 확장성, 보안성 등과 같은 항목과 관련된 상충 문제를 식별합니다.
상충 문제를 평가하고 식별할 때 위험, 비용, 일정 및 성능 항목을 기반으로 평가하고 식별된 상충 문제에 대하여 어느 범위까지 어느 정도의 수준으로 절충 분석을 수행할 것인가를 이제 정의합니다. 이때 위험 분석 기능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용 가능한 위험 수준이 제시되고 이 수준을 초과하는 위험에 대한 감소 방안이 제시되며 이 결과에 따라 위험 우선순위가 정해지고 위험 우선순위에 따라 절충 분석의 범위와 수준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절충 분석 절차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문제 정의입니다. 올바른 문제가 없다면 올바른 답을 얻을 수 없는 것과 같이 무엇 때문에 절충 분석을 수행하는가를 명확히 정의해야 합니다. 해당 문제와 관련된 요구사항과 제약사항을 식별하고 위험 등급에 따라 어느 정도까지 절충 분석을 수행할 것인가를 정립합니다. 다음으로 입력 자료 검토입니다. 문제를 분리하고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식별된 요구사항의 내용이 완전한지, 상충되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확인합니다. 또한 절충 연구 내용을 고객과 어떤 방법으로 협의할 것인가에 대한 방안을 수립합니다. 그리고 분석에 필요한 적절한 정보 제공이 가능한 데이터베이스를 식별해야 합니다. 다음은 분석 방법 선정 및 개발입니다. 분석을 위한 수학적 방법을 선택하고 비교를 위한 기준 개발 및 정량화, 가중치 요소를 결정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주로 사용되는 방법으로는 장단점 분석, KT 의사결정, AHP 계층화 분석, 다속성 효용 이론 분석, 비용 효과 분석 등이 있습니다. 적절한 모델 및 방법론의 적용은 연구의 합리성, 객관성, 반복성을 결정합니다. 선택된 방법론은 고객과 개발자가 함께 검토하도록 합니다. 이와 같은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은 소위 목소리 큰 사람에 의해 결정되는 잘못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안 식별 및 선정입니다. 최적의 대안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3개 이상의 시스템 효과성을 만족하는 대안을 대상으로 절충 분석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은 성능 측정입니다. 절충 분석의 대상이 된 대안들에 대하여 평가 항목에 대한 측정을 수행하고 점수를 부여합니다. 다음은 결과 분석에 따른 상대평가를 실시합니다. 선택된 절충 분석 방법론에 따라 대안에 대한 상대적 가치를 계산하고 민감도 분석을 실시합니다. 평가 결과 획득한 점수에 따라 선호하는 대안을 선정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다시 한번 검토하여 과정에서 문제가 없음을 확인합니다.
끝으로 절충 분석 절차 및 결과를 문서화합니다. 모든 절충 분석 과정 및 대안 결정 결과는 문서화되어 재활용될 수 있도록 데이터베이스에 보관하도록 합니다. 미 국방부에서 주로 사용되는 다속성 효용곡선 이론을 기반으로 한 절충 분석 평가 모델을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테이블의 상단에 range, speed, payload와 같은 평가 항목이 있습니다. 각 평가 항목은 가중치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이 가중치를 평가할 때는 AHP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 column에는 절충 분석 대상이 되는 대안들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3개 이상의 대안이 바람직합니다. 대안 column 오른쪽은 각 평가 항목에 대한 측정값을 기록하는 부분입니다. 이때 더욱 의미 있는 값을 얻기 위해 효용 곡선을 활용합니다. 각 평가 항목의 측정값 변화에 따른 효용 커브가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측정값 오른쪽에는 평가 항목의 가중치와 측정값을 곱한 값을 입력합니다. 대안 1의 예시에서처럼 그 레인지 항목의 측정값은 0.8인데 가중치가 2이므로 2 곱하기 0.8인 1.6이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평가 항목의 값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입력하고 최종적으로 가장 오른쪽에 평가 항목을 종합한 값을 얻게 됩니다. 본 예시에서는 종합점수 3.9를 얻은 대안 3번을 최적의 대안으로 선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시스템 분석의 절충 분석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설명드린 엔지니어링 절차가 시스템 엔지니어링이라는 학문 분야에서 다루고 있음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